70대 이상 어르신 10명 중 7명이 겪는 증상이 하나 있습니다. 밥만 먹으면 머리가 멍해지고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 여러분도 경험하고 계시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 증상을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고 참으면서 지내신다는 겁니다. 어차피 늙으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최근 국내 노년뇌건강연구센터 추적 조사 결과 이 증상을 방치한 그룹과 제대로 대처한 그룹 사이에 5년 후 인지 기능 차이가 무려 40% 이상 벌어졌다는 충격적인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더 놀라운 건 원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매일 당연하게 하고 계신 식사 직후 행동, 바로 그것이 뇌를 점점 망가뜨리고 있었습니다. 밥 먹고 소파에 눕는 것, 휴대폰 보는 것, 바로 설거지하러 가는 것, 이 평범한 일상이 사실은 뇌에게는 매일 반복되는 작은 공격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작은 공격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기억력 저하로, 판단력 감퇴로, 치매 위험 증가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식사 후 단 30분, 이 짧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뇌가 회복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은 2주 만에 오후 집중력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달 후에는 저녁까지 머리가 맑다고 하시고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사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5가지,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하는 행동 7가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25년간 중장년층 뇌 기능과 일상 습관의 상관관계를 추적 연구해온 김태윤입니다. 현장에서 수천 분의 사례를 직접 확인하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습관이 문제라는 것, 그리고 그 습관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밥만 먹으면 머리가 무거워지거나 어지러우신가요? 댓글로 한번 남겨보세요. 제 연구실을 찾아오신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사신 분이셨습니다. 새벽 5시면 일어나서 집안일 하시고 손주들 아침 챙겨주시고 낮에는 경로당에서 봉사활동도 하셨죠. 주변에서는 모두 건강하시다고 부러워했습니다. 본인도 자신 있었고요. 혈압도 정상, 혈당도 괜찮고 큰 병 없이 잘 지내셨으니까요. 그런데 3년 전쯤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점심 먹고 나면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 들더래요. 처음에는 일시적인 거겠지 하고 넘기셨습니다. 그런데 증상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밥만 먹으면 머리가 띵해지고 눈앞이 흐려지는 느낌, 심할 땐 의자를 붙잡아야 할 정도였습니다. 혈압약도 먹어보고 철분제도 드시고 보약도 지어 드셨습니다. 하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 증상 때문에 점점 활동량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밥만 먹으면 불안해서 외출도 꺼리게 되고 경로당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좋아하시던 손주들 만나는 것조차 피하게 됐어요. 혹시 손주들 앞에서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가족들도 걱정이 컸습니다. 말수도 줄고 표정도 어두워지고 점점 집에만 계시려고 하니까요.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답답했습니다. 그러다가 지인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자세히 여쭤보니까 문제가 보였습니다. 특별한 병이 아니라 식사 후 행동 패턴이 원인이었던 겁니다. 이분한테 딱 세 가지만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첫째, 밥 먹고 바로 눕지 마세요. 둘째, 식후 30분은 휴대폰 보지 마세요. 셋째, 천천히 호흡하면서 상체를 세우고 앉아 계세요. 단순한 방법이었지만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2주 만에 어지러움이 줄었다고 하시더니 한 달 후에는 표정부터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지금은 다시 경로당도 나가시고 손주들도 자주 만나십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식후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핵심 실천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알려드릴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뇌를 서서히 망가뜨리는 식후 행동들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꼭 이해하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는 몸무게의 2%밖에 안 되지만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하는 대식가입니다. 특히 산소와 포도당을 엄청나게 많이 필요로 하죠. 그런데 식사를 하는 순간 몸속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소화를 위해 혈액이 위와 장 쪽으로 집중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평소보다 30% 이상 많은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이동하는 거죠. 이때 나이가 들수록 혈액을 골고루 분배하는 능력이 예전만 못합니다. 혈관 탄력성도 떨어지고 심장 펌프 기능도 약해지니까요. 그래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일시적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잘못된 행동을 하면 뇌는 더욱 힘들어집니다. 국내 노년뇌건강연구센터가 5년간 추적 조사한 자료를 보면 식후 행동 패턴이 인지 기능 저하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행동은 식사 끝나자마자 바로 완전히 눕는 습관입니다.
밥 먹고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쉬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몸이 무겁고 졸리니까 당연하게 느껴지죠. 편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자세가 바로 문제입니다. 완전히 평평하게 누우면 뇌와 심장의 높이가 거의 같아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 흐름이 더욱 느려집니다. 중력의 도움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역류 문제입니다. 누운 자세에서는 위산이 식도로 올라올 수 있고 이게 반복되면 식도 점막이 손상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소화 기능 자체가 나빠지면서 영양 흡수도 떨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75세 정미숙님은 평생 식후 낮잠이 습관이었습니다. 30분에서 1시간씩 완전히 누워서 주무셨죠. 그런데 이 습관을 줄인 후 오후 시간대 머리 멍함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녁 때까지 정신이 또렷하다고 하시더군요. 서울대 노화연구팀도 식후 즉시 눕는 패턴을 가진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반응 속도가 평균 15% 느렸다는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식사 후 최소 30분에서 40분은 상체를 세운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거나 쿠션을 등에 받쳐서 약간 기울어진 자세가 적당해요. 완전히 평평하게 눕는 건 절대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밥 먹고 바로 눕는 편이신가요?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행동은 식사 직후 휴대폰이나 텔레비전을 바로 보는 겁니다. 요즘은 밥 먹으면서도 휴대폰 보시고 식사 끝나면 바로 뉴스나 드라마 틀어놓으시죠. 저도 현장에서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 강한 화면 자극이 큰 문제입니다. 식후에는 몸이 부교감신경 모드로 전환되면서 소화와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데 밝은 화면과 빠르게 변하는 영상은 뇌를 계속 교감신경 모드로 깨어있게 만듭니다. 해외 신경과학연구소 보고서를 보면 식후 즉각적인 디지털 화면 노출이 뇌 피로도를 평균 35% 증가시킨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낮 시간대 회복 능력까지 떨어뜨립니다. 70세 박철민님은 평생 점심 먹고 뉴스 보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1시간 넘게 텔레비전 앞에 앉아 계셨죠. 그런데 이 습관을 끊고 대신 조용히 음악을 듣거나 창밖을 보는 시간으로 바꿨더니 오후 두통이 확실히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능하면 식후 최소 20분에서 30분 정도는 화면 없는 시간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꼭 봐야 한다면 밝기를 최대한 낮추고 거리를 충분히 두세요. 특히 밝기가 높은 화면일수록 뇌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큽니다.
식사 중이나 직후에 휴대폰 자주 보시는 편인가요? 세 번째 위험한 행동은 과식한 뒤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 겁니다. 명절이나 모임 때 배부르게 드시고 난 뒤 생각해 보세요. 너무 졸리고 움직이기 싫으시죠? 그냥 앉아서 쉬고만 싶으시고요. 그런데 이게 뇌에는 큰 부담입니다. 과식을 하면 소화에 필요한 에너지가 평소보다 훨씬 많아집니다. 혈액의 40% 이상이 소화기관으로 몰리면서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더욱 줄어듭니다. 한국생활습관의학회 10년 장기 추적 연구 자료를 보면 과식 빈도가 주 3회 이상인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저하 위험도가 2배 이상 높았습니다. 혈당 급상승과 급하락이 반복되면서 뇌세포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 67세 최영란님은 평생 음식을 아깝다는 생각에 항상 배부르게 드셨습니다. 그런데 식사량을 80% 선에서 멈추는 습관을 들인 후 식후 졸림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오후 활동량도 늘고 기분도 한결 나아졌다고 하시더군요. 배부름을 80% 정도에서 멈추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한 입에 30번 이상 씹는 습관을 들이세요. 급하게 먹는 것도 피해야 해요. 최소 20분 이상 시간을 두고 드세요. 식사 후 유독 졸리신 편이신가요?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행동은 식사 직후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통장 정리하거나 계약서 검토하거나 중요한 전화 통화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손주 용돈 얼마 줄지, 보험 가입할지 말지, 이런 결정을 식후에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런데 식후에는 뇌의 전두엽 기능이 일시적으로 저하됩니다. 전두엽은 판단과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부위인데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미국 의사결정연구센터에서 진행한 실험 결과를 보면 식후 즉각적인 선택 상황에서 오류율이 평소보다 평균 28% 높아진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복잡한 계산이나 여러 옵션을 비교하는 상황에서 실수가 많았습니다. 72세 이승호님은 식후 금융 관련 통화를 자주 하셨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면 불필요한 상품에 가입했거나 조건을 잘못 이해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실수를 몇 번 겪고 나서 중요한 통화는 식사 전이나 한참 후로 미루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그랬더니 실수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복잡한 일은 식사 전이나 최소 1시간 이상 지난 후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판단, 법적 문서 서명, 가족 간 중요한 약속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식사 후 집중력이나 판단력이 떨어지시는 느낌 받으시나요? 다섯 번째 문제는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 습관입니다. 식사 중이나 식후에 물 한 모금도 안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물이 소화를 방해한다고 생각하시거나 배가 불러서 마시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적당량의 물은 오히려 소화를 돕고 뇌 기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순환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특히 뇌는 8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탈수에 매우 민감합니다. 국내 영양생리연구팀 자료를 보면 체내 수분이 2%만 부족해도 인지 기능이 10% 이상 저하된다고 확인됐어요. 집중력, 단기 기억력, 계산 능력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66세 윤성민님은 평생 물을 잘 안 드시는 편이셨습니다. 갈증을 잘 못 느끼신다고 하셨죠. 그런데 식후 따뜻한 물 한 컵 마시는 습관을 들인 후 두통과 어지러움이 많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오후에도 머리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군요. 식사 후 소량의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한 컵 정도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온도가 적당해요. 차갑거나 얼음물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것도 피해야 해요. 식사 후 물 챙겨 드시는 편인가요? 이제부터는 뇌를 다시 살리는 방향으로 식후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식사 후 시간은 뇌에게 회복과 정리 작업을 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무조건 활동만 하는 것도 좋지 않고 무조건 쉬기만 하는 것도 답이 아닙니다. 방향이 있는 휴식과 적절한 활동의 균형이 필요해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습관은 상체를 세운 자세로 조용히 복식 호흡을 하는 겁니다. 식사 후 20분에서 30분 정도는 의자에 편안히 앉아서 천천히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등받이에 허리를 붙이고 발바닥은 바닥에 편하게 놓으세요. 양손은 무릎이나 배 위에 가볍게 올려놓고요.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4초 동안 들이마십니다. 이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느끼세요. 잠시 2초 정도 숨을 멈췄다가 입으로 6초 동안 길게 내쉽니다. 배가 들어가는 걸 의식하면서요. 이 호흡을 10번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안정되고 자율신경계가 균형을 찾습니다. 일본 호흡의학연구소 자료를 보면 식후 복식호흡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해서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춘다고 나와 있어요. 억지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이 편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식사 후 시간을 보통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두 번째 습관은 천천히 움직이는 아주 가벼운 활동입니다. 상체를 세운 채로 20분에서 30분 정도 호흡하며 쉬었다면 그 다음엔 아주 느린 속도로 움직여 보세요. 집 안을 천천히 한 바퀴 걷거나 창가에 서서 바깥을 보거나 화분에 물을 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설거지를 하셔도 좋은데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그릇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씻는 거죠. 이런 가벼운 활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소화도 원활하게 만듭니다. 한국운동생리학회 연구를 보면 식후 저강도 활동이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고 뇌 기능 유지에도 긍정적이라고 나와 있어요. 다만 격한 운동이나 무거운 것을 드는 건 오히려 부담이 되니까 피해야 합니다. 계단 오르기, 빨래 널기, 청소기 돌리기 같은 활동은 최소 1시간 후로 미루세요. 식사 후 바로 활동하시는 편인가요? 세 번째로 도움이 되는 건 조용한 음악이나 자연 소리를 듣는 겁니다. 화면 자극은 피하되 귀로 듣는 부드러운 소리는 뇌의 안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클래식이나 재즈 같은 잔잔한 음악, 새소리나 물소리 같은 자연음을 작은 볼륨으로 틀어놓으면 됩니다. 요즘은 유튜브에도 좋은 자료가 많으니까 찾아보세요. 해외 음악치료연구소 자료를 보면 식후 분당 60비트 정도의 느린 템포 음악 청취가 부교감신경 활성화에 크게 기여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도 내려가고 소화효소 분비도 원활해진다고 해요. 다만 자극적이거나 큰 소리, 빠른 템포의 음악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니까 조심해야 해요. 트로트나 댄스곡보다는 조용한 가곡이나 연주곡이 좋습니다. 식사 후 주변 환경은 조용한 편인가요? 네 번째 습관은 편안한 주제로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는 건 뇌에 적당한 자극이 되면서도 안정감을 줍니다. 오늘 날씨 어떤지, 손주가 요즘 뭐 하는지, 텃밭에 무슨 채소 심을지, 이번 주말에 뭐 할지 같은 부담 없는 주제가 좋습니다. 웃으면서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요. 다만 논쟁이 될 만한 주제나 감정 소모가 큰 이야기는 피하는 게 좋아요. 정치 이야기, 돈 문제, 가족 간 갈등, 과거 섭섭했던 일 같은 무거운 주제는 뇌에 부담을 줍니다. 국내 심리건강연구팀 조사를 보면 식후 긍정적 대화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웃음이 나오는 대화는 더욱 좋고요. 식사 후 대화를 자주 나누시는 편인가요? 다섯 번째로 중요한 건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겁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몸이 생체 리듬을 익히게 됩니다.
뇌도 언제 소화 모드로 들어가야 하는지 미리 예측하게 되면서 에너지 분배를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6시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최대한 그 시간을 지키려고 노력하세요. 30분 정도 오차는 괜찮지만 2시간, 3시간씩 차이 나면 몸이 혼란스러워합니다. 불규칙한 식사 패턴은 자율신경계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호르몬 분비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서울대 시간생물학연구실 자료에서도 규칙적 식사가 인지 기능 유지와 수면의 질 향상에 긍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식사 시간은 규칙적인 편이신가요? 여섯 번째 실천법은 식사 전 가벼운 목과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밥 먹기 10분 전쯤 몸을 가볍게 풀어주면 식사 중 자세도 좋아지고 소화도 훨씬 원활해집니다. 양팔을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어깨를 앞뒤로 천천히 돌리고 손목 발목도 가볍게 풀어주세요. 각 동작을 5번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식후 뇌로 가는 혈류 흐름도 더 안정됩니다. 한국재활의학연구원 자료를 보면 식전 경미한 스트레칭이 식후 혈압 안정과 소화 효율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식사 전 몸을 푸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일곱 번째로 신경 써야 할 건 식사 환경을 편안하게 만드는 겁니다. 밝기가 너무 밝거나 어둡지 않은 적당한 조명이 좋습니다. 형광등보다는 부드러운 전구색이 눈도 편하고 분위기도 좋아요. 시끄럽지 않은 조용한 분위기에서 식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텔레비전을 크게 틀어놓거나 여러 사람이 시끄럽게 떠드는 환경은 피하세요. 음악을 틀어도 작은 볼륨으로 잔잔하게요. 편안한 환경에서 식사하면 소화도 잘 되고 음식 맛도 더 잘 느껴집니다. 식후 뇌의 부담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요. 일본 환경의학연구센터 자료에서도 식사 환경이 자율신경 균형과 소화 기능에 큰 영향을 준다고 밝혔어요. 식탁 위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좋아하는 그릇에 음식을 담아보세요. 작은 꽃 한 송이를 놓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식사를 더 즐겁게 만들고 뇌에도 긍정적 신호를 보냅니다. 식사하는 공간은 편안한 편인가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식사 후 뇌는 망가질 수도 있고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그 방향은 오로지 여러분이 선택하는 작은 습관에 달려 있어요. 많은 분들이 건강하다고 믿고 평생 해온 행동들이 있습니다. 밥 먹고 바로 눕기, 휴대폰 보면서 쉬기, 배부르게 먹고 가만히 있기, 이런 당연해 보이는 습관들이 사실은 뇌를 매일 조금씩 지치게 만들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방금 한 말을 까먹고 물건 둔 곳을 기억 못합니다.
판단력도 감퇴합니다. 간단한 결정도 어렵고 실수가 잦아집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립니다. 아무리 쉬어도 피곤하고 의욕이 없어집니다. 이 모든 게 식후 잘못된 습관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 반대로 올바른 습관을 실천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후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저녁까지 머리가 맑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소화도 좋아지고 숙면도 취하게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치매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밥 먹고 절대 바로 눕지 마세요. 30분만이라도 상체를 세우고 조용히 앉아서 천천히 호흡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절대 하면 안 되는 뇌 손상 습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첫 30분 행동이 하루 종일 뇌 상태를 좌우한다는 놀라운 사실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어떤 습관 하나부터 바꿔보실 건가요? 댓글로 딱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건강한 노년으로 가는 확실한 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